삼월 이십사일 맥체인 성경읽기 출애굽기 삼십오 장, 잠언 십일 장, 요한복음 십사 장, 에베소서 사 장 오늘 읽으실 말씀드립니다. 새벽에 출애굽기 삼십오 장 말씀 성막 짓는 일 함께 보았고, 저녁에는 에베소서 사 장 말씀 우리 함께 보고 기도하십시다. 에베소서는 전체가 육 장까지 있어요. 일 장부터 삼 장까지는 그리스도인이 어떤 존재인가, 죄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리스도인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존재인지를 일 장부터 삼 장까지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뒷부분 사, 오, 육 장은 그런 그리스도인은 그렇다면 어떻게 생활하는 것이 합당한가, 어떻게 생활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합당한 모습인가를 그 구원받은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의 삶에 대해서 이렇게 사는 것이 합당하다, 그렇게 교훈을 해주고 있는 부분이에요. 앞부분은 신앙에 관한 부분이고 뒷부분은 신앙대로 사는 삶에 관한 부분이죠. 그래서 오늘은 삶에 관한 첫 부분인 사 장 말씀을 함께 보려고 합니다. 이 사 장 말씀에 관해서 제가 재작년 이천십구 년 십일월 달에 한 달 내내 이 사 장을 강해를 했더라고요. 그만큼 사 장 안에는 중요한 내용들이 많아요. 단어 하나하나가 다 중요한 그런 내용들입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이 사 장 내용은 그러니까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닮은 온전한 믿음으로 성장을 하라고 하는 그런 말씀인데, 믿음은 성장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평생 걸리는 것입니다. 성장을 해야 되는데 그 성장을 위해서 우리 믿음 신앙생활의 터전이 되는 이 교회, 이 교회를 함께 잘 세워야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앞부분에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몸 된 교회, 우리의 신앙의 터전이 된 교회를 잘 세우고 그 안에서 정말 말씀을 따라 살아감으로 신앙이 범사에 그리스도에까지 성장하라. 그런 권면의 말씀을 사 장에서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사 장 삼 절 보시면 먼저 이제 권면하는 것이 신앙생활은 이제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공동체 속에서 교회 안에서 함께 해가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 혼자 갈 수 있는 길이 아닙니다. 그 광야를 통과해서 가야 되는데 함께 해야 되는 거예요. 서로 사랑하고 협력하고 돕고 각각 이제 맡은 은사와 직분을 따라 자기를 감당할 때 이제 같이 갈 수 있는 거라고요. 그렇게 신앙생활은 공동체 속에서 함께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교회에 관해서, 어, 공동체에 관해서 좀 교훈을 해주고 있어요. 사 장 삼 절에 먼저 권면하는 것은 평안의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이렇게 권면합니다. 성령께서 우리 성도들을 하나 되게 하신 거예요. 주 안에서 하나 되게 하셨고 한 교회 안에서 하나 되게 하셨어요.
성령께서 우리를 평안에 매는 줄로 하나 되게 하셨어요. 사실 우리가 인간적으로 보면은 어떤 공통점이 있어요? 직업이 같은 것도 아니고 나이가 비슷한 것도 아니고 뭐 출신지나 학교나 뭐 이런 게 비슷한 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무슨 공통점이 있어서 이렇게 함께 모여서 가장 자주 만나, 매일 만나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새벽마다 저녁마다 함께 기도하고 이렇게 하는데 무엇이 우리를 이렇게 묶어주고 있습니까? 성령께서 평안에 매는 줄로 우리를 하나로 묶으셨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어떤 뜻이냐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가 모든 죄를 용서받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죠. 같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죄를 용서받았으니 서로도 용서해주고 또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한 것처럼 서로 사랑하라고 그러셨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결국은 영원히 함께 살 영적인 한 가족이에요. 예수 안에서 이렇게 하나로 묶어주신 거라고요. 그것을 지금 말씀하는 거죠. 이것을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 되게 하셨거든요. 이것을 잘 지키라고 지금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랑, 서로 사랑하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굉장히 많잖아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한 것처럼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표징이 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 그래서 이 하나 되게 한 것을 잘 지키라. 그리고 또 우리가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셨는데 또 우리가 어떻게 하나 되어 있는가? 사 절부터 보시면 몸이 하나다. 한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들이 한 몸이고 우리가 한 성령이 우리 안에 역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육신적인 가족을 보면 한 식구가 한 식구 속에 흐르는 한 마음이 있죠. 그죠? 한 핏줄, 그죠? 한, 그리고 엄마, 아빠 유전자, 한 형제, 한 피가 흐르고 한 식구잖아요. 그것처럼 우리 성도들이 한 성령을, 한 성령이, 동일한 성령이 우리 속에 있습니다. 스피릿이 같아요. 한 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고, 그리고 또 부르심의 한 소망, 동일한 소망을 바라보고 동일한 목적을 향해서 새하늘과 새 땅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 동일한 목적지를 가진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오 절에 보면 주님이 한 분이세요. 같은 주인을 섬기고 있어요. 그리고 어, 믿음이 하나입니다. 동일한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같은 세례를 받았고, 그리고 하나님, 동일한 하나님을 섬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공통점이 굉장히 많은 거라고. 한 직장 다니는 사람, 한 가족 못지않게 공통점이 굉장히 많다고 하는 것을 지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유로 우리가 하나가 되어 있는 거죠. 우리 구약의 성막을 보니까 성도들이 이제 널판과 같이 조각목으로 되어 있는 금박을 씌운 성도들이잖아요. 그걸 다섯 겹의 띠로 묶여져 있다고 그랬어요. 그것처럼 이렇게 다양한 것들로 우리가 하나로 묶여져 있는 거예요.
이것을 깨지지 않도록 잘 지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살아보지만 성도들끼리 하나됨을 잘 지켜야 되는데 이것을 깨트릴 만한 요소들이 많아요. 종종 의견 다툼도 생기고 감정 싸움도 생기고 그런 거예요. 마음에 안 들기도 하고. 그리고 우리는 교회가 작아서 그렇지 교회가 좀 크면 부서들끼리 막 이제 싸울 때도 있어요. 저도 주일학교 이제 옛날에 있을 전도사 있을 때 초등부하고 소년부가 옆에서 막 다툼이 생겨요. 뭐 예산 문제나 시설 문제나 뭐 기타 등등 문제로 막 다툼이 생길 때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뭐 추구하는 게 달라지고 이러면은 부서들 간에 막 이런 다툼이 생길 때가 있거든요. 그런 거라든지 뭐 여전도의 일전도, 여전도의 이여전도의 사이에 다툼이 생길 때가 있고 막 이런저런 일들이 생기죠. 그런 거예요. 개인적으로 막 다툼이 생길 때가 있는 것이죠. 감정 싸움이 날 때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럴 때 특히 이제 주방에서도 다툼이 잘 생기죠. 음, 주방에서도 보면 다툼들이 잘 생겨요. 그런 것들, 뭐 양념이 짜네, 싱겁네, 뭐 이러니 저러니 말들이 많아요. <laughs> 그럴 수 있거든요. 사람이 다 그렇죠. 다 어디든지 다툼의 요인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데 어, 넘어지지 말고 잘 극복을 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극복하고 용서하고 용납하고 양보하고 그렇게 해서라도 하나됨을 잘 지켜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깨진다고 하는 것은 등을 돌리고 안 보고 이런 것들은 정말 주님이 원치 않는 것입니다. 하나됨을 잘 지킬 수 있도록 여러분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감정이 안 좋고 마음에 안 든다. 용서하셔야 돼요. 용서하고 서로 하나됨을 잘 유지하고 깨지지 않도록 기도하고 노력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 명령이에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해야 되고. 그래서 저것을 할 수 있도록 하나됨을 잘 유지하는 데 필요한 요 구체적인 항목들이 있어요. 이 사 장 이 절에 있는데 앞에 겸손함이 필요합니다. 내가 내 생각이 옳다고 박박 우기면 안 돼요. 상대방이 강력하게 얘기를 하면 좀 양보도 하고, 아 그래 그래 알았다고, 아 당신 뜻대로 하자고. 이 겸손도 필요합니다. 내 생각이 옳다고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상대방도 그렇게 얘기를 할 때 나름대로 근거가 있다고요. 잘 들어야 되는 거죠. 상대방을 존중하는 마음이 필요하고, 그 다음 온유하게 해야 됩니다. 막, 막 고집 부리고 거칠게 그러면 안 돼요. 온유하게, 그냥 온유하게 해야 되고, 그리고 오래 참아줄 줄 알아야 돼요. 참는 거는 상대방이 이제 마음에 안 드는 점들이 보인단 말이에요. 그럴 때, 그럴 때 화내지 말고 짜증내지 말고 진짜 칠십 번씩 일곱 번까지를 참아주라고 그러셨잖아요. 화 안 내고 참아주는 그게 필요해요. 내 생각대로 자꾸 그렇게 내 주장만 할 일이 아니다. 그리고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해야 돼요. 마음에 안 드는 점들이 있을 때 보통 우리는 자꾸 뜯어 고치려고 그러거든요. 지적해서 고치려고 하는데 사람 잘 안 고쳐집니다. 잘 안 돼요. 그거 아셔야 돼요. 그냥 그렇게 살도록 냅두세요. 그냥 두시고, 그게 용납이에요. 그렇게 살게 냅두는 게 용납이라니까. 그게 필요합니다. 그걸 자꾸 뜯어 고치려고 그러지 마시고, 뭐 한두 번 얘기는 해볼 수 있죠. 한두 번 해서 안 되면 관둬야 돼. 어, 관둬야 돼. 그게 용납입니다. 그래야 이 하나됨이 안 깨어지는 거예요. 아주 구체적이죠. 저게 사랑의 방법이고 하나됨을 유지하는 방법이에요. 저게 안 되면 자꾸 다투게 돼요. 식구들 안에서도 저거 잘해야 돼요. 자꾸 뜯어 고치려고 그러지 마세요. 남편도 뜯어 고치려고 그러지 마시고, 애들도 뜯어 고치려고 그러지 마시고, 냅두세요. 그냥. 그냥 두시라고. 근데 그게 필요합니다. 용납이 필요하고 겸손, 온유, 오래 참음. 그게 되어야 하나됨을 잘 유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거예요. 그죠? 하나님도 우리한테 저렇게 하세요. 우리가 잘못한 거 일일이 하나님께서 매를 쳐서 다 뜯어 고치려고 하시면 우리는 이미 다 끝났어. <laughs> 하나님이 용납을 하시니까 우리가 이렇게 다 그런 대로 가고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한테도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잘 안 될 때는 기도하십시오. 그럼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하고. 그게 이제 하나됨을 유지하는 데 중요하고, 또 하나 이제 중요한 것이 각각 은, 맡은 은사와 어, 잘하는 것을 함으로써 함께 교회를 세워 나가야 되는 거예요. 사 장 칠 절에 보시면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다. 은사를, 재능을 주셨다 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어떻게 우리에게 선물을 주셨느냐면, 그 앞에 이제 칠 절부터 십일 절 사이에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심으로 성령을 보내주셨어요. 그렇게 해서 우리에게 이런 선물들을 주신 것입니다. 각종 이제 재능과 은사들을 주셨어요. 그래서 가지고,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음식을 잘하는 분들은 주방에 섬기고, 또 손재주가 있는 분들은 뭐 성막도 만들고 그러잖아요. 우리 교회에 뭐 이렇게 시설도 돌보기도 하고, 찬양 잘하는 분들 찬양으로 섬기고, 애들 잘 가르치는 분들 교사로 섬기고, 근데 그렇게 하는 거죠. 돈 잘 버는 분은 물질로 섬기고, 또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각각 은사와 은사를 따라 섬기는데, 또 이제 은사의 다른 측면은 직분이죠. 십일 절에. 그래서 각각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 사도로, 선지자로, 복음 전하는 자, 목사, 교사, 뭐 찬양대, 뭐 섬기는 사람, 뭐 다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은사와 직분을 주셨죠. 장로님들은 교회를 이제 목사와 함께 교회를 다스리는 역할을 하고, 권사님들은 성도들을 보살피고 중보기도하고 이제 그런 덕을 세우는 직분을 하잖아요. 교사들은 아이들을 가르치고 각각 직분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사도 주시고 직분도 이렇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을 주셔서 각각 이제, 어, 자기가 잘하는 것, 그리고 주어진 그 사명을 감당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목적은 십이 절에 나와 있죠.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는 거예요. 각, 그렇게 함으로써 성도들이 각각 믿음이 온전하게 세워져 갑니다. 또 목사는 목사의 일을 열심히 하고, 장로는 장로, 권사는 권사의 일을 또 각각 열심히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 전체가 이렇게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온전하게 되어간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성도들의 믿음이 성장하면서 봉사를 점점 하게 되죠. 다 자기밖에 모르고 살다가 남을 섬길 줄 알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교회에서 섬기는 일이 전부 남을 섬기는 일이에요. 각각 다른 형태지만 남을 섬기는 일이라고요. 그런 일. 그 봉사일을 이제 처음에 믿음이 어릴 때는 이제 다 받기만 하죠. 그 믿음이 성장할수록 이제 섬기는 일을 하게 되죠. 그렇게 함으로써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각각의 주신 은사와 직분을 따라 섬길 때 교회가 이렇게 아름답게 세워져 가고 그 안에서 신앙생활하면서 함께 믿음이 자라가고 함께 이제 우리 약속의 땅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교회를 함께 이렇게 잘 세워야 돼요. 교회가 이렇게 신통찮아지고 교회가 건전하지 못하면, 교회가 잘못되어 가면 그 속에 속한 성도들의 영적인, 영적으로 다 병들게 되죠. 교회가 건강하면 그 속에 있는 성도들이 전부 건강하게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자기가 속한 교회가 정말 주님의 뜻대로 건강하게 잘 세워져 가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을 이제 사장 앞부분에 이 공동체와 교회를 잘 세울 수 있도록 각각 은사와 맡은 직분들을 잘 섬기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앞부분에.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그 속에 있는 성도들의 믿음이 온전하게 성장해 가는 것이죠. 사 장 십사 절에 이는 우리가 그렇게 함으로써 믿음이 성장을 해서 사람의 속임수, 간사, 유혹, 온갖 교훈의 풍조, 이 세상의 모든 거짓된 사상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다른, 반대로 다르게 얘기하는 세상적인 풍조들이죠. 이 세상적인 풍조는 다 육신적인 그런 것들을 자극하고 조장하는 그런 내용들이에요. 그것을 정당화하고 서로 부추기고 권면하는, 아, 맛있게 먹, 먹어야 된다고 하는, 이게 온 나라를 지배하고 있잖아요, 지금. <laughs> 이게 사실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중요한 거겠어요? 그렇진 않잖아요. 사실 우리가 먹는 게 중요하긴 하지만 쉬기도 하고 안식, 어, 즐거움도 누리고 하는데 그게 인생의 목표가 될 수는 없는 것이죠. 힘을 얻어서 정말 주님 기뻐하시는 일을, 선한 열매를 남기는 일을 할 힘을 얻고 휴식을 얻기 위해서 하는 거죠.
근데 이게 인생의 목표가 되면 안 되는 거죠. 근데 요즘 티비 보면은 맛있게 먹는 게 인생의 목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죠? 그것을 위해서 막 돈도 많이 벌어야 되고 막 식도락 하러 외국도 나가고 막 그러잖아요. 이게 주객이 전도가 되면 안 된다 하는 것이죠. 정말 주님 주신 것 힘을 얻어서 어, 잘 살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해야 되는데 이 육신적이고 세상적인 풍조를 따라서 그렇게 살지 않도록. 근데 이 세상에는 전부 사람의 속임수, 간산, 유혹, 교훈의 풍조, 세상적인 이런 사상들로 가득 차 있단 말이에요. 그 얘기 듣다 보면 아 그런가 하고 이쪽으로 솔깃하고 저쪽에서 무슨 저쪽으로 솔깃하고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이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않도록 믿음의 말씀 위에 굳건하게 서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의 믿음이 성장을 해야 되는데 십오 절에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니 그는 그리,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우리의 모든 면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도록 성장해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신앙이 성장해야 되는 거예요. 은혜 받고 복 받고 잘 살고 이게 신앙의 다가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닮도록 범사에 섬기고 희생하고 사랑하고 능력과 지혜와 이런 범사에 다 자라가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그렇게 자라가기 위해서 그 십오 절 앞부분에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해야 돼요. 섬기고 말씀에 순종하고 사랑하고 용납하고 이런 거. 사랑 안에서 다 참된 것들이죠. 이게 또 교회 안에서 공동체 생활을 통해서 배워가는 거 아니에요. 훈련되어 가는 것입니다. 그런저런 과정들을 통해서 이제 범사에 예수님을 닮도록 자라가게 되는 것이죠. 함께 맡은 바 사명도 감당하고 막 용납도 하고 화도 참고 섬기고 희생도 하고 그러면서 성장해 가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교회 안에서 십육 절에 그에게서 예수님에게서 온 몸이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그 몸을 자라게 하고 세운다. 그러니까 머리 되신 그리스도에게서 이 온 몸에 제가 몸이 많잖아요. 몸에 관절이 많다. 관절이 뭐 삼백육십오 개쯤 된다 그랬나요? <laughs> 얼핏 들은 것 같은데 관절이 뼈가 굉장히 많아요. 이게 다 마디마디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이 손가락 끝에 이 마디는 많은 걸 거쳐서 이 손가락 끝까지 가는 거예요. 당뇨병에 들면은 모세혈관이 끝까지 잘 안 가요. 그래서 문제가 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게 마디마디가 잘 연결이 되고 피가 잘 통해야 되는 것이죠. 마디마디 연결. 그 성도들도 마찬가지죠. 교회도 목사가 있고 장로 권사도 있고 뭐 교사, 찬양대, 뭐 요리사 다 있잖아요. 이게 다 회장도 있고 부장도 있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다 연결이 되어 가는 거예요. 구역이 있고 구역원들이 있고 그렇잖아요.
연결이 쭉 마디마디 연결이 되어서 최종적인 그 머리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 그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거죠. 각각 주어진 직분과 은사를 따라 섬김으로써 이게 연결이 되는 거죠. 교회를 다녀도 전혀 섬김도 없고 소속도 없고 아는 사람도 없고 뒷자리에 앉아서 혼자 몰래 예배드리고 하는 사람은 이 몸된 교회에 연결이 잘 안 돼 있어요. 문제가 생겨도 아무도 몰라. 도와줄 사람도 없어. 혼자 그냥 신앙생활 하는 거야. 이건 제대로 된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그렇죠? 신앙생활은 항상 교회에 이렇게 연결이 되어서 서로 책임도 지고 섬기기도 하고 함께 세워나가는 것이죠. 그런 마디마디 연결이 되어야 이게 예수님께로 제대로 연결이 되는 것이지, 혼자 무교회주의로 그렇게 한다고 하는 것은 이것은 정말 성경적이질 않아. 그죠? 각각 안에서, 이 공동체 안에서 신앙은 성장하게 되어 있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이제 온전한 사람으로 성장해 가야 되는데 또 이제 이런 말씀도 해주고 있습니다. 사 장 이십이 절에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 옛 습관을 따르는 옛 사람을 벗어버리라. 육신에 속한 이런 것들이죠. 이런 거 벗어버리라. 믿지 않던데 불신자들이 하던 그런 이제 습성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 이런 거 벗어버리라. 벗어버리고 이십삼 절에 오직 너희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는 거죠. 새 사람. 그러니까 옛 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어라. 이것을 옷을 갈아입는 것으로 비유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결단을 하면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과감하게 옛 습관을 벗어버려야 돼요. 자꾸 몸에 붙이고 있지 말고 그 냄새 나는 거, 더러운 거 과감하게 벗어버려요. 그건 사람들이 옷을 잘 안 갈아입으려고 하는 게 있죠. 귀찮으니까. <laughs> 익숙한 거 그냥 입고 있으려고 그래요. 근데 더럽고 이제 뭐가 묻었고 냄새가 나면 과감하게 벗어 던져야 돼요. 그리고 새 거 갈아입어야 돼요. 그것처럼 옛사람을 그렇게 과감하게 옛 습관 벗어 던져라는 거예요. 결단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탁 착용을 하고 결심하고 하는 거예요. 옷 갈아입듯이 여러분 결심하고 갈아입으시길 바랍니다. 근데 옛사람, 새사람이 어떤 것인지 얘기를 좀 해주고 있는데 사 장 이십육 절에 그 앞에 이십육 절은 옛사람에 속한 거예요. 분을 내고 죄를 짓고 뭐 이런 거 있죠. 화를 풀지 않고 계속 품고 있고 이런 거. 그러면 안 된다. 해지기 전에 그날 그날 풀어버려야 되는 거예요. 얘기를 밤새도 하든지 어떻게 하든지 이게 풀어버려야 되는 거죠. 안 그러면 마귀에게 틈을 주고 이러면은 아예 하나됨이 깨어지는 거죠. 그렇게 되지 않도록 잘 풀어야 되는 것입니다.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도록, 하나됨이 깨어지지 않도록.
그게 이제 이 옛사람에 속한 것들이고, 그 뒤에도 또 있지만, 또 이십구 절에 보시면 무릇 더러운 말, 이 더러운 말, 욕이라든가 저주라든가 뭐 이런 거 비난하는 말들, 이런 것들 좀 더러운 것들이죠. 그리고 이제 하여튼 옛날 음담패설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죠? 이런 건 입 밖에도 올리지 마라. 더러운 말은. 그리고 다른 신의 이름도 입에 올리지도 말라. 근데 그런 말씀도 있어요. 하여간 더러운 말은 입에 올리지도 마라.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대로 선한 말, 좋은 말을 해라. 듣는 사람들이 다 듣고 흐뭇한 말, 그런 말을 해야지 불쾌해질 말, 이런 말 하지 말라 하는 것이죠. 잠언에 보니까 저런 말에 관한 교훈이 참 많더라고요. 그죠? 이 좋은 말을 해야지 안 좋은 말 입에 올리면 자기 자신도 마음이 더러워지고 듣는 사람들도 불쾌해지고 다 더러워져요. 그러니까 저런 것들은 이제 옛사람에게 속한 것들이죠. 과감하게 갖다 버려야 돼요. 좋은 말을 입에 이제 달고 살아야죠. 그 다음에 이제 또 보면은 사 장 삼십 절에 또 있는데, 어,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이 옛사람에 속한 것들 자꾸 하면 우리 속에 계신 성령께서 근심하신다. 예를 들어 삼십일 절에 모든 악독함, 이 악독한 말, 은혜로운 말이고 악독한 말, 노하는 거, 화내는 거 성령님 기뻐하지 않습니다. 용서하고 그렇게 하는 화내지 말고, 분내는 거, 떠드는 거 막 떠들고 다니는, 비방하는 거, 악의, 악한 뜻, 이런 것을 이제 이게 다 옛사람에게 속한 것들이에요. 참 별로 안 좋죠. 어둡고 화내고 막 이런 것들, 이거 좋지 않습니다. 다 갖다 버리고 새 사람에 속한 것 삼십이 절에 서로 친절하게 하고, 악독하고 악의를 품고 노하고 하고 정반대죠. 친절하게 해야 돼요. 친절하고 상냥하게, 부드럽고 따뜻하게, 불쌍히 여겨. 사람들이 다 불쌍해요. 안 불쌍한 사람 한 명도 없어요. 다 힘들어요. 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리고 서로 용서해주고, 뭐 실수 안 하는 사람 없어요. 우리가 다 실수하잖아요. 나도 실수해요. 우리도 한단 말이에요. 나는 안 하는 것 같잖아요. 여러분 다 합니다. 실수 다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 남 실수할 때 좀 잘 용서해 주시고, 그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잖아요. 용서해 주셨다니까. 우리도 용서를 많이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용서하고, 주기도문 할 때마다 우리의 죄를, 우리가 우리 이웃의 죄를 용서한 것처럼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라고 기도하잖아요. 남 용서 안 하면 용서해 달라고 기도도 못해, 하나님께. 용서해야 돼요. 이게 이제 새 사람을 입는 거예요.
아주 분명하죠. 그죠? 내용이 분명합니다. 그러니까 옛사람 벗어버리고 새 사람 과감하게 입으시고, 어, 그렇게 하고 범사에 우리의 믿음이 자라야 돼요. 예수님을 닮도록 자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고 우리의 신앙생활의 터전이 되는 이 교회, 가정도 마찬가지죠. 하나됨을 잘 지키고 그렇게 하게 돼서 용납하고 겸손하고 온유하고 아주 분명하죠. 그죠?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 아주 분명하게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사장 한번 쭉 이렇게 보시면, 쭉 보시면 아주 분명하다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할지 말이라든가 마음이라든가 이렇게 살아감으로써 신앙이 잘 성장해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삼월 이십사일 맥체인 성경읽기 출애굽기 삼십오 장, 잠언 십일 장, 요한복음 십사 장, 에베소서 사 장이에요. 말씀 여러분 읽으시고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